자, 오늘 제목으로 나온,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이걸 국민들이 알면 한동훈이가 돌아다니질 못해요. 이건 한국 언론이 국민들에게 은폐하기 때문에 그런 거지. 대통령과 법무장관의 범죄의 재판이 중앙지법에서 진행이 되고 이거 기자들이 다 확인할 수 있어요. 기자들이. 어? 이걸로 게임이 끝난 거야. 근데 재판에 기자 한 명도 안 들어왔습니다. 대한민국 기자들. 그런 기자들을 대한민국 국민들의 세금으로 왜 먹여 살립니까? 만 명 중에 구천 명 날려버려도 걔네들 노가다를 뛰든 뭐 알아서 하라 그래. 천 명만 똑바로 데리고 있는 게 훨씬 나아요. 문서청부 촉탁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요 윤석열 한동훈이가 태블릿 조작할 때 가지고 있던 증거들을 법원이 내놓으라는 겁니다. 지금 이놈들이 이거 숨겨왔어요. 증거를. 이걸 법원이 명령을 한 거야. 가져와 너 증거. 난 요거 한 방으로 끝난 거야. 요거 한 방으로 이 재판은 게임이 끝난 거야. 실제 이거를 해주는 재판부가 있고 안 해주는 재판부가 있어요. 이거 해주는 재판부에 우리가 다 이겼어요. 최서원이 이긴 것도 재판부가 이걸 해줬기 때문에. 근데 그 재판에서는 안 가져왔지. 이것들이 안 가져왔지. 그러니까 패소했단 말이에요. 자, 신청한 재판 증거가 크게 뭐냐? 이천십칠 년 일월 오일 장시호에게서 태블릿 제출받아 입수한 후 이월 일일까지 봉인되지 않았는데 그 전에 일월 오일 포렌식을 했다는 수사 기록이 있으니까 이천십칠 년 일월 오일 포렌식을 했던 자료와 포렌식을 위해서 태블릿에서 떴던 파일 요거 가져와라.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얘들이 조작해서 막 조작하고 날려서 없던 것들이 그 시점에서의 파일과 기록에는 남아있을 거다. 그게 뭐냐? 전화번호, 뭐 문자 이런 게 남아있을 거다. 지금은 하나도 없어요. 요것들이 다 날려가지고. 일월 오일, 이천십칠 년 일월 오일에 존재했던 것들은 파일들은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조작이 명쾌하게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최서원 반환소송 때도 이걸 제출 요구했는데 요것들은 국가 안보를 위해서 못 가져오겠다 그래가지고 그럼 판사가 야 그럼 됐어, 최서원 이겼어 이랬단 말이야. 똑같은 걸 가져오라고 명령을 내렸는데 이건 단순한 반환 소송이 아니라 이놈들의 조작에 대한 손배소송이니까 이걸 가져오면 조작이 드러나는 거고 안 가져오면은 똑같이 저는 때려. 변희재 승소 때려. 이렇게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파일하고 씨씨티비 영상, 어. 장시호가 태블릿 갖고 나왔다는 씨씨티비 영상, 이거 백 퍼센트 조작입니다. 이거. 이거, 이거 똑바로 된 증거였으면요. 지금까지 이것들이 제출 안 했을 리가 없어요. 씨씨티비 있다고 그렇게 떠들었는데 이거 절대 안 가져오거든요. 이거 장시호가 최서원 집에서 가져온 게 아니고 장시호 지집에서 나오는 씨씨티비 영상 가지고 아마 조작했을 거기 때문에 이것도 최서원 재판에서 절대 안 내놨거든. 이번에 재판부가 내놓으라 그랬습니다.
자, 이거를 내놓으면은 조작을 저희가 완벽하게 밝혀지는 거고요. 이걸 못 내놓으면은 재판부는 그냥 제 승소 때려주면 돼요. 이렇게 한동훈이가 완전히 코너로 몰렸단 말이야, 한동훈이가. 이렇게 코너로 몰렸는데 한동훈이가 무슨 대통령 나발이고 어떻게 떠드냐고 이걸 아는 사람이면은 언론이 국민을 속였기 때문에 지금 한동훈 가지고 사기를 치고 있는 거지. 너, 하여튼 너희들은 다 죽었어요, 니네. 한동훈 뛰어올라서 오늘 케이비에스 뛰었지? 나중에 뭐 어쩌고저쩌고 하지 마, 어쩌고저쩌고. 어? 자, 오늘 최서원이 나 석방, 석방 해달라고 그러고 있는데, 내가 이 내용을 보니까 지금 최서원이가 지금 윤석열에게 석방을 구걸한 게 지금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근데 이번에 석방 요청 편지는 한 윤석열을 겨냥한 게 아니야. 이게 내가 보니까 내용을. 어? 나의 사면에 대해 정치인들과 여당에서 누구 하나 나서주지 않는 상황에서 혼자 쓰고 있다. 아니 여당이 여당이 뭔데? 윤석열 당인데 윤석열이가 최서원 당신을 잡아놓은 장본인인데 여당에서 누가 써줍니까? 어? 자, 서민에게만 가. 왜냐하면 박근혜와 같이 구속이 된 안종범 등등 국정농단 관련자 다 백 퍼센트 석방됐습니다. 백 퍼센트. 최서원 하나만 남겨놨어요. 최서원 하나한테 덮어 씌워놓고 지금 다 지금 떵떵거리면 살아. 박근혜까지 포함해서. 나도 내가 최서원에게 뒤에서 칼을 맞았지만 이거는 정말 부당하다. 나도 지금 부당하다 생각해서 난 최서원 즉각 석방시켜야 된다고 봅니다. 최서원의 죄가 있을 수 있어. 박근혜와 함께 했던. 근데 분명한 거는 뇌물죄는 아니야. 뇌물죄는. 최서원은 민간인이야. 민간인. 민간인은 뇌물죄 적용이 안 돼요. 근데 박근혜와 주머니를 같이 찼다는 완전 사기지. 박근혜와 최서원이 같은 통장과 같은 지갑을 썼다는 아무런 근거 없이 뇌물죄로 잡아놓은 놈들이 윤석열과 한동훈입니다. 그럼 뇌물죄를 빼버리면은 최서원은 기껏해야 박근혜의 직권남용에 대한 공범이기 때문에 한 정말 길게 살아 이, 삼 년 살면 되는데 지금 팔 년을 살았잖아요. 전 무조건 빼줘야 된다고 보고, 내가 최서원 내가 이를 갈지만 윤석열 끌어내리고 송영길이나 출입 조건 되면 일 순위로 최서원을 제가 뺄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겁니다. 근데 그렇다 했을 때 지금 이 최서원이 오늘 얘기하는 거는 박근혜가 중앙일보와 자서전을 게재하는 것을 보면서 적잖이 당황했고 이해가 가지 않는다면서 이제는 비선실세가 아닌 제 소중한 딸의 엄마로 세 손주들의 할머니로서 지켜보고 진실을 이야기할 거야. 뭐냐? 박근혜 이제 고려 안 하고 내가 할 말 다 하겠다. 나 안 빼주면 박근혜고 뭐고 내가 할 말 다 하겠다 하는 거야. 어. 왜? 박근혜가 최서원에게 뒤집어 씌웠거든.
지금이라도 박근혜는 최서원이 설사 자기를 속여서 무슨 장관 인사에 개입하고 이렇게 했다 이거야. 그렇다 하더라도 박근혜 자기 입으로 최서원의 석방을 요구해줘야 되는 게, 박근혜가 뇌물죄가 아닌데 어떻게 최서원이 뇌물죄가 되냐고. 지금 박근혜 자기 뇌물 안 먹었다 그러잖아. 그럼 최서원이 어떻게 뇌물을 먹냐고, 자기가 안 먹었는데. 그럼 뇌물죄를 빼버리면 최서원은 무조건 석방시켜야 되는 거거든. 국정에 개입하고 말고 그거는 박근혜가 자기가 판단하는 거지만은, 그래서 지금 박근혜 입으로 최, 나도 그렇고 최서원도 뇌물을 안 먹었다. 국정 운영이 파행됐을 수 있지언정 뇌물 안 먹었다. 석방시켜라. 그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박근혜가. 근데 그 말 안 한다? 박근혜는 아주 나쁜 인간이야, 나쁜 인간. 그래서 최서원이 지금 보면 박근혜 죽이려고 그래요. 이건 박근혜가 자업자득이고, 박근혜는 심각한 수준의 정치적 도덕적 심판을 받을 겁니다, 이에 대해서. 그래서 최서원은 다 까세요. 다 까. 아는 거 다 까. 오늘 안민석 의원이 연락이 왔는데 이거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난 안민석 의원도 참 답답한 게, 이 최서원하고 싸움을 하지 마세요. 이거 어차피 감옥에 있는 여자하고 검찰하고 싸워야지, 검찰하고. 난 이거 윤석열하고 한동훈이 석방 안 시켜준다고 봅니다. 최서원 어떻게 석방시켜줍니까? 석방되자마자 태블릿 피씨 조작됐다 그러고 내 재산 다 가져오라고 그럴 텐데. 그러니까 최서원도 도리가 없어. 윤석열 한동훈을 쓰러뜨리지 못하면 석방이 안 돼요. 그거 협조해 주는 수밖에 없어. 자, 준연동형 문제가 이제 하나하나 이게 드러나는데, 이원욱 친명 지도부 이재명 비례 출마 음모 꾸민. 나도 이거 뭐 이게 다 듣고 있는데 이거 다 알아요. 이거 이거 다 압니다. 이거 송영길 대표 다 알고 있어요, 이거. 근데 수박 이원욱이 왜 이런 얘기를 할까? 어? 이게 재밌죠? 그렇게 수박을 욕하는 이원욱이가 한마디로 준연동형제로 가야 된다. 너 이재명 너 병립형 해가지고 네가 비례 가려고 그러지 까고 있는데, 자, 이원욱 플러스 알파, 어, 야, 이탄희, 심상정, 그리고 민주당의 지금 현재 의, 좀 상대적으로 개혁적인 의원들, 예를 들면 김용민 의원이라는 사람들, 민형배, 다 준연동이 가자 그래. 이상하지? 아니, 김용민 의원은 대표적인 윤석열 퇴진파인데 기, 그 김용민과 윤석열 지킴이 하는 이원욱이나 이탄희나 노선 다른데 셋 다 공통점으로 준연동형제 가라고 그러고, 준연동형제를 안 가려고 버티는 놈이 누구냐? 이재명이야. 이재명. 응? 자, 이원욱 얘기 들어볼까요? 이 대표가 선거법을 유리한 쪽으로 바꿔, 즉 비례를 병립형으로 바꿔 인천 계양 출마가 아니라 비례로 나서려고 그런다. 이 대표는 비례 공천받아 안정적으로 당선되고 싶어 할 것. 응?
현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에서는 비례 출마가 불가능하다. 그렇진 않아요. 준연동형 비례라고 해서 민주당이 비례를 못 나가는 건 아니야. 근데 지역에서 민주당과 국힘이 워낙 크게 먹을 거 아닙니까? 지역에서 거의 다 먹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비례에서는 절반 정도를 제삼신당에 양보해야 되니까 많이 못 먹지. 즉 예를 들면은 현 병립형이었으면은 비례를 국힘당하고 민주당이 이십 개씩 먹을 수 있는 거를 열 개밖에 못 먹게 되는 거죠. 열 개밖에. 즉 나머지 이십칠 개는 제삼 정당에게 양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비례 배지 열 개 정도를 양보해 주는 게 준연동형 제도인 거예요. 양당이, 양당이 열 개니까, 양당이 열 개니까 이십 개. 저는 뭐 어떤 경우인지 요, 요 썩어 빠진 민주당과 국힘당이 어, 지역은 다 먹을 거 아니에요. 지역은 무소속 몇 개 빼고는 다 먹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 사십칠 개 비례 중에서 열 개씩 먹을 겁니다. 그러면 이십칠 개 남잖아. 이십칠 개를 이제 송영길 윤석열 퇴진당이나 뭐 기본소득당 용혜인당이나 이게 나눠 먹는 거죠. 그럼 이십칠 개를 나눠 먹는다? 생각보다 크죠. 아, 물론 저, 저 국힘당 놈들이 위성정당으로 밀고 들어오면은 열 개를 양보 안 하니까 열일곱 개를 하겠네. 열일곱 개. 근데 열일곱 개도 엄청 크죠. 아니 지금 윤석열 퇴진당의 의석수 다섯, 다섯 개만 있어도 윤석열은 퇴진이야. 내가 장담하는데 윤석열 퇴진을 결의한 국회의원 다섯 명만 있으면 이건 퇴진이라니까 지금 윤석열. 근데 열일곱 개 정도가 남아. 그 열일곱 개를 만약에 윤석열 퇴진당 쪽이 한 열 개 이상 먹었다. 그럼 윤석열 끝나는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지금 이 이재명은 그 열 개를 양보를 못하고 다시 병립형으로 간 다음에 자기가 먹겠다. 왜냐? 비례가 원래 이십 개가 돼야 되는데 열 개로 줄어들잖아요. 그럼 그 열 개는 신진들에게 나눠줘야지 이재명이 비례를 갈 수가 없잖아. 지금 이원욱이가 잘못 얘기했는데 비례 출마가 불가한 거 아니고 가능하지만 이십 개에서 열 개 줄었는데 거기 이재명이 갈 자리가 어디 있습니까? 이제 신진들 전문가들에게 양보를 해줘야지. 그래서 이재명이 넉넉하게 이십 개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 병립형으로 야합을 하겠다, 국힘당하고. 지금 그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의원은 결국 이 대표는 민주당 당원 자격으로 출마할 수 있는 병립형 비례대표제 선거구제를 바꾸고 싶어 할 것. 음.
나는 근데 나는 좀 반대로 얘기를 하면은, 자, 준연동제로 가요. 준연동제 가면은 민주당은 위성정당을 만들지 마. 만들지 말고 열 개를 포기하고 민주당에서 열 개를 먹을 정도로 비례를 신청을 하라고. 그리고 이재명 비례 나가 그냥. 그 쫄보가 뭐 지역을 나가든 말든 어차피 끝난 놈인데 비례 나가 그냥. 근데 이걸 판을 흔들어서 만약에 병립형으로 바꿔가지고 윤석열 퇴진당을 못 나오게 막으려고 하는 순간에 이건 폭발합니다. 폭발해요. 그냥 민주당은 그냥 불에 타요. 활활 타. 그 왜 그렇게 되느냐. 내가 이원욱과 이 이탄희와 김용민 등의 공통점을 알아냈어. 이 범 수도권 중부권 현역 의원인데 민주당은 지난 총선에서 수도권에서 백이십 석 중에서 어 백사 석인가 먹었어요. 백오 석인가. 그러니까 다 현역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 국힘당이 조금만 분전을 하면 수도권에서 삼, 사십 석을 찾아올 수 있어요. 지난번에 너무 많이 먹은 거거든, 민주당이. 그러니까 이 현역 의원들이 불안해. 그럼 이 현역 의원들 입장에서는 제일 좋은 구도가 뭐냐? 제일 좋은 구도가 비례대표를 양보해 주면서 자기 지역구에 같이 나와서 표를 갉아먹을 정의당이나 기본소득당이나 송영길, 윤석열, 퇴진당이나 이런 지역구 경쟁자들이 빠져주는 게 제일 좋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비례를 양보해주고 지역에서 빠져주면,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이탄희가 낫겠지. 이보다는 이탄희나 칩시다. 이탄희. 이탄희가 용인인가요? 용인? 용인인가 뭐 그렇죠. 그럼 이탄희 지역구에 싹 빠져. 진보계열 정당이 싹 빠져주고 하나밖에 안 남잖아요. 근데 이미 그 사람들은 비례로 덕을 봤어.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기본소득당이나 정의당이나 요 송영길 신당이나 다 이탄희를 도와줄 거 아니야, 당력이. 어? 자, 예를 들면은 변희재는 송영길의 윤석열 퇴진당으로 갑니다. 근데 다만 저는 비례로 안 갑니다. 어, 안 가요. 그런 찰나에서 이탄희가 지금 용인에서 분전하고 있어. 그럼 나는 전국을 돌면서 선거를 도와줄 건데 내가 이탄희 도와주러 들어갈 거 아니야. 왜? 민주당의 양보로 윤석열 퇴진당이 의석수를 열 개 이상 얻었는데 그럼 지역구 의원들을 도와주러 갈 거 아닙니까? 이 사람들은 다. 자기 당 선거도 하겠지만. 그러니까 현역 민주당 배지들은 비례를 군소정당에 양보해주면서 선거운동에 지원을 받아서 당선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수박부터 이탄희부터 싹 다 이걸 좋아하는 거야. 연동형을. 근데 반대로 이재명은 그게 필요 없어. 이 현역들이 당선되든 말든 상관없고 내 졸개들, 내 똘마니들을 비례로 이십 개를 찍어서 해보겠다. 이 생각이기 때문에 병립형을 가려는 거죠. 요 이해관계가 너무 크죠.
그래서 이 이해관계로 볼 때는 만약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재명이가 그런 짓을 하잖아요. 병립형으로 윤석열 퇴진당이 비례로 진입하면 막는다 그러면은 그 윤석열 퇴진당이 지역으로 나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출마하고 싶은 사람 천지예요. 그리고 민주당이 현역이 너무 많기 때문에 공천에서 현역한테 많이 날아갈 거라고. 그럼 애초에 야, 민주당이 현역이 너무 많다. 우리 차라리 빠져가지고 당선 가능성이 없어도 출마 경력이 있어야 다음번에 또 할 수가 있거든. 에라 일단은 윤석열 퇴진당이 들어와서 출마나 붙어보자 했을 때 호남은 말할 것도 없고 수도권에 윤석열 퇴진당 사람들이 출마 막 들어가게 되면 이탄희부터 김용민부터 다 위험해지잖아요. 위험해지잖아. 그러니까 이쪽에선 적당히 양보해서 우리가 지역에 지원받자 이럴 수밖에 없는 거고, 이게 지금 송영길 대표가 범 윤석열 탄핵 세력 이백 석 얘기하는 게 그 얘기입니다. 비례 양보해주면은 지역구를 지원해줘가지고 국힘당을 다 이겨줄 테니까 그러면 이백 석 될 거 아니냐. 현재로서는 이게 가장 합리적인 안이에요. 그래서 이 합리적인 안을 이재명 자기만의 개인의 사적 탐욕으로 판을 바꾼다. 대재앙이 될 수 있어요. 대재앙이 정말. 이재명 쪽만 박살나는 게 아니라 민주당 전체가 박살나는 정말 대재앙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